짜투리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짜투리들끼리. 네네. 그래서 우리는 좀 여유 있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신경 안 쓰고 이런 거 하고 있죠. 저도 마술 준비했었어요. 이거 이렇게 해서 코에다 이렇게 쓱 하는 거. 예, 이렇게. 아, 야, 야, 야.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쓱 이거. 원래 긴팔 이렇게 넓은 거 갖고 와서 제가 막, 자, 이거 보니까 이거, 이거. 이번에는 간단하게 십 분 정도 남았다니까 마시, 이거, 이거랑 같이 마시는 음료 알려드릴게요. 바나나 쉐이크. 예. 바나나를 믹서에 하나 깨주시고요. 예. 아이스크림을, 쉐이크는 무조건 달아야 돼요. 설탕도 한 숟갈 넣으시고, 우유. 간단하죠. 뚜껑 닫아갖고 그냥 믹서에다 갈면 돼요. 쉐이크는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디다 따라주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컵이 중요합니다. 사실 이게 맥주컵이에요. 맥주컵. 근데 여기다 쉐이크를 따르면 쉐이크컵이 되겠죠? 끝내주죠. 이거는 여자친구 주고 나는 그냥 컵에다가 마시면 되죠 뭐. 정말 예상했던 맛이고 정말 엄청난 맛입니다. 아, 이거 아까 해골, 해골모자 분이 오셔야 돼. 딱 맞는 건데. 아니, 나야 오시면 안 돼. 오시, 오지 말라고 그래. 아니, 아니, 오.
안녕하세요.
어, 깜짝이야. 아니, 김희 작가를 불러줘야지. 드셔, 아, 아이, 우아하게 먹어야지. 이게 그렇게 드시는 게, 아이, 이게 봐요.
이거 먹으면 안 됩니까?
아니, 그건 안 돼. 그거 큰, 큰 건 지금, 우, 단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아, 참 불렀네.
오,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오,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laughs> 아, 단 거 안 좋아. 아, 이거 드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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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있게 드세요. 아니, 뭐 원샷은 안 하셔도 되고. 맛있죠, 진짜. 아이고, 아니, 천천히 드세요. 그걸 맛을 즐겨야지. 아니, 이게 무슨 생맥주예요. 아, 나 참. 아, 나 참. 바나나 넣고 하는 건 기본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지난번에 콩국수 한다고 사다 놓은 바다 있잖아요. 깜짝 놀랄 거예요. 땅콩 바다하고 쉐이크하면 진짜 잘 어울려요. 설탕, 예. 하나. 인간적으로 쉐이크 만드는데 설탕 넣는다고 나보고 뭐라 그러면 진짜 바보입니다. 쉐이크는 설탕 진짜 무지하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한 숟갈 더. 쑥 둘. 땅콩 바다 넣으면 진짜 맛이 확 달라져요. 예. 나중에 진짜 해보세요. 진한 땅콩으로 하시면 두 숟갈. 근데 두 숟갈 안 넣어도 돼요, 이건.
엘에이치 공유 전반전 종료까지 일 분 남았습니다.
자, 해, 해골 오세요. 해골, 해골 어디 가셨죠? 예. 컴백. 아, 천천히 드세요, 이거 제발.
전반전 종료 카운트다운 카운트다운 오,
이 부에서는요, 블록버스터급으로 준비했어요. 여기서 놀지 않습니다.
등수하고는 연연하지 않습니다. 성불하라뇨. 네, 이따 봐요. <laughs>
오, 사, 삼, 이, 일.
어? 중간에 끝난대요. 후반전 많이 기대해 주셔야 돼요.
전반전 생방송을 종료합니다.
아, 좀 달긴 다른가? <laughs> 아, 설탕을 안 넣지 말아야 되는구나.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마파두부 할 건데 왜 하냐면 후반전에 뭐 해드릴까요? 집에서 간단하게 하지만 고급져 보이는 거. 그게 우리 방은 그게 특기죠. 네. 파스타, 계란찜, 네, 마파두부. 어, 마파두부. 의외로 마파두부 같은 거 많네요. 마파두부 해드릴까요? 마파두부, 네. 아, 예고편 보셨구나. 중국 안 가보셨죠? 중국? 중국은 여행 가, 여행 가면서 중국 참 좋아요. 중국 가시면 한국 분들이 제일 중국 가서 먹고 싶어 하는 게 뭐냐면 물만두, 마파두부, 중국 탕수육. 이건데 중국 탕수육만 빼고 마파두부하고 물만두에서 좌절과 실망을 팍 느껴요. 우리 보통 물만두 잘하는 데 가면 물만두 피가 얇잖아요. 근데 중국 물만두는 가서 처음에 먹어보면 깜짝 놀래요. 수이조하라고 그래갖고 만두피가 되게 두꺼워요. 그래서 중국 분들은 우리의 쌀처럼 쌀밥처럼 이 밀가루 맛을 느껴요. 그 나중에 그게 더 맛있어요. 소룡포는 비싼 만두예요. 소룡포는 어렵고. 예. 지금 뭐 하려고 그랬죠? 예. 그렇죠. 오, 오늘 마파두부를 두 가지 버전으로 할 겁니다. 일반은 오리지널 버전. 음.
中式麻婆豆腐。
자, 중국이 지역이 여러 가운데가 있습니다. 마파두부가 어디 지역인지 아시는 분? 오, 대단하시네. 예, 맞, 사천 맞습니다. 네, 네. 사천 음식입니다. 마파두부는 북경도 아니고 사천 음식입니다. 자, 사천 지방이 뭐로 유명하죠? 매운 음식으로 유명하죠. 또 뭐가 유명하냐면 소금광산이 유명합니다. 소금광산. 소금광산이 우리처럼 이 바다 염전이 있는 게 아니라 땅에 있어요. 아니면 산 쪽에 있고. 그래서 소를 기르고 소금을 캐요. 소금을. 소금광산에 소를 많이 하다 보니까 소가 오래 늙으면 그 고기를 잡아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사천 음식이 의외로 매운 음식으로 유명하지만 소고기 음식이 발전해 있어요. 그래서 사, 우리가 보통 마파두부 하면 대부분은 돼지고기를 써요. 오리지널은 그렇죠. 늙은 소고기 간 거를 쓰거나 다진 거를 씁니다. 네. 그 다음에 매운 음식이 유명한 곳이 중국의 두 고을이 있습니다. 두 고을, 두 도시. 사천과 또 어디가 매울까요? 사천 말고 쓰촨은 사천입니다. 네. 오천? 아, 오, 육천도 나오겠네요. 네, 칠천, 팔천?
구천까지는 하지 마세요. 홍석천, 예, 재밌습니다. 네, 그거. 어우, 예, 점점 좋아집니다. 네네네. 이거 진짜, 이거 잘못, 후난 나왔습니다. 후난. 사천과 더불어 가장 대표적인 매운 음식을 하는 데가 후난성입니다. 후난성. 한국말로는 호남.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 중국 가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사천 음식은 호남식이에요. 호남식. 그러니까 호남 음식을 쉽게 얘기해서 甜辣.
甜辣，
달짝지근하게 매운맛. 호, 사천 음식은 마라.
麻辣，
그러니까 마가 뭐냐면요, 여기 오늘 일부러 갖고 왔습니다. 이게 어우, 내, 냄새 죽어주네요. 이게 이게 마라예요. 마라. 사천, 사천 화조. 불소치약 딱 딱 바르면 빡! 그럴 정도로 마비되는 마라. 예, 그게 마라입니다. 아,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 김희 작가 들어와 보세요. 아주 향기롭습니다. 이거 일로 와보세요. 손. 아니, 가만있어 봐. 우리 아, 해골 선생님 들어오세요. 네, 해골 선생님. 아, 아, 내 생각. 네, 해골 선생님. 조금만 냄새를 일단 맡아보세요. 냄새를. 냄새 괜찮아요. 의외로, 의외로 괜찮죠? 입에다 넣고 원샷 하셔도 돼요, 이건.
한 개만 먹어야 돼요?
아, 다 털어도 돼요. 어, 괜찮아. 씹어, 콱콱 씹어요. 아, 뭐, 뱉어요. 뱉지 말아요. 이거 죽어요. <laughs> 이거 저만큼 먹을 거냐, 생강 하나 먹을 거냐면 생강 하나 먹는 게 나아요. <laughs> 아마 한 일주일 동안 밥 못 먹을 거래요, 아마? 예. 백사악이요? <laughs> 아, 뭐 사악 소리 들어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까 쉐이크에다 확 갈아버릴 걸 그냥. 아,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는데요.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두반장이라고 그러죠. 두반장. 사천식 고추장인데 고추장하고 좀 다릅니다.
豆瓣酱，
이 고추 말린 걸 물에 불려서 완전히 갈아갖고 중국에 가면요 어마어마해요. 큰 독이, 예, 우리나라 잠실체육관만한 데다가 정말 기럭지로 목욕탕 욕조 같은 걸 쫙 세면대로 해놓고 거기에 기계로 갈, 막 뒤집어줘요. 그 다음에 라오초라고 해서 간장이에요.
老抽，
간장인데 오늘 말 나온 김에 혹시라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자꾸 중국 음식이나 뭐 해 드실 때 굴소스를 쓰시는데 굴소스 쓰실 정도면 이 라오초라는 거 하나 꼭 사서 놓으세요. 색깔 무지하게 진하죠? 볶을 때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 예. 어, 누가 한자를 다 쓰시네. 예, 대단하신데. 가스 활명수. 어우, 예. 이거 애드립이죠? 네네. 알보칠은 아니죠. 네. 옥도정기 알보칠. 네, 빨간 약까지. 약국 가서 사시면 안 됩니다, 이거. 약국엔 안 팝니다. 네. 지금 하는 방법이 거의 본토에서 하는 방법과 거의 유사합니다. 파가 꼭 들어갑니다. 파를 이거를 왜 해드리냐면 혹시 이제 요새 중국 여행 가시면 자랑이 아니라 야 마파두부 먹고 싶어서 한번 먹어보자 하시고 괜히 첫 숟갈 드시고 나서 가이드를 보고 속으로 저런 막 욕을 하실까 봐 그래. 이상한데 바가지 써서 이상한데 왔다고. 가이드 잘못 없습니다. 중국 가셔서 마파두부를 드시면 딱 짭짤하고 이상한 맛이 납니다. 근데 맛을 들리면 그게 중독성이 있습니다. 파를 놓으시고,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파 기름이 중요합니다. 중국 음식은. 식용유 좀 넣어주시고 기름에 파 향이 배이게 살살 볶아주시고, 제가 지금 볼 때는 중국 음식 치고는 기름이 덜 들어가서 더 좋아요. 빠다바다는 덜 찌니까. 예, 예. 어쨌든 중국 음식 먹을 때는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 거죠. 자, 파가 적당히 볶아지고 있으면 이게 중요해요. 여기에 다른 거 안 넣고 두반장을 넣는데 저는 두 숟갈 넣을 거예요. 두 숟갈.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짜지. 이 상태에서 우리는 보통 생강을 안 넣고 마늘을 넣잖아요. 오리지널 중국 음식엔 생강을 넣어요. 요만큼. 의외로 많죠. 예, 사분의 일 정도. 근데 이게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중국은 생강을 이거보다 훨씬 많이 넣어요. 중국 생강하고 일본 생강은 연해요. 우리 건 생강이 되게 독해요. 그러니까 이거나 아니면 조금 덜. 근데 많이 넣으세요. 이따 해골 먹일 거니까. 네. 계속 볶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고춧가루 한 숟갈. 그 다음에 이게 뭔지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닭고기만 분말 시즈닝이라고 써있죠? 어렵게 생각하지만 닭가루예요, 닭가루. 중국에서 사실은 엠에스지만큼 많이 쓰는 게 이 닭가루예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뭐라고 하면 지징이라고 해요, 지징. 지징을 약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자 백날 써봐도 보여요. 다이와 평화님 보여요. 그 방이 지금 중계방이지만 내 방에 보여요. 백날 써봐도 안 된다니 왜 그 같은 방에 있는 사람들한테 좌절감을 줍니까? 다 보여요. 중계방이지만. 네. 옆방 서 맛있는 냄새가 나네. 그 방이에요, 네, 그 방. 음. 죄송할 건 없어요. 다 보인다니까.
중계방이지만 다 보인다? 백주부님이 이야기하는 마리텔 안의 가상공간. 본방과 중계방은 어떤 개념인지 알아볼까요? 학교나 학원의 강의실을 생각해보죠. 인기 있는 선생님의 수업을 듣기 위해 강의실 내에 정원에 들어가기 위한 경쟁은 언제나 치열합니다. 이와 같이 선착순 경쟁에서 승리한 학생은 선생님과 직접 소통하면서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마리텔에서 이야기하는 본방. 그리고 아쉽게 본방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화면을 보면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방도 여럿 준비돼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중계방. 그렇다고 해도 듣는 귀가 없는 화면과 이야기를 나눌 순 없는 법. 중계방 사람들에게 소통이란 그저 다른 나라 사람들의 이야기였죠. 하지만 골드멤버 특혜로 받게 된 이 여섯 개의 멀티 모니터로 백주부님은 본방뿐 아니라 중계방까지 소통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깜짝 놀랐죠? 네. 여기도 보여요. 네. 관심, 아, 그거 쓰지 말라니까, 관심 그거는. 네.
동시에 여섯 개의 화면을 보면서 여섯 개의 방과 소통한다. 와, 역시 우리의 골드멤버 백주부님 정말 대단하죠?
요 방도 읽어줄까? 어느 방인가? 자, 힌트. 보여요? 여기가 어딘가요? 뭐, 헤헤. 해 쓴 방입니다. 네. 여기는 크크가 지금 여덟 줄 나왔던 방. 센스쟁이까지. 자, 이제 힌트 다 줬어요. 이 방은 안 읽어줘요. 그만. 예, 豆子라고. 아, 이게 중국 발음으로 豆子라고 합니다. 네. 본방을 왜 무시해요? <laughs> 아, 이 양반도 웃긴, 본방 양반 웃긴 양반들이네. 아니, 같이, 같이 해야지. 본방이 특혜예요. 예. 내가 그래도 본방 걸 제일 많이 읽어주잖아요. 그거. 이러면 본방 꺼버려요, 내가. 같이 놀아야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네. 그렇죠? 네. 豆子. 네, 여기는 발음 좋습니다. 네네네. 이 발음, 이 방이 제일 발음이 좋은 것 같아. 여기는 너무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그래. 그러면 안 돼요. 자, 우리 같이. 이게 豆子라는 건데 이게 중국식 양념에 되게 많이 쓰는데 보여요? 보이시죠? 네. 청국장 말린 거랑 비슷한 맛이 나요. 그런데 굉장히 깊은 맛이 나. 예. 새똥이라니요. 예. 새똥. 아, 그렇게 비슷하게 생기긴 했네. 되게 짜요. 그런데 굉장히 고소하죠. 색깔 간장들 차례. 이 정도. 아까 얘기했죠. 오리지널 소고기입니다. 자, 하나. 뜨거. 이렇게 해서 무지하게 볶아주면 됩니다. 그럴싸하죠. 이거 불 아직 붙지도 않는데. 불 좀 붙여볼까요? 내가 안 해서 그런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근사하죠? 써볼까요? 아, 다 타겠다. 불쇼 장난하다가 물이 쫄아버렸어요.
뭐 혁명운동 하다가 검거돼가지고 감옥에 들어가기도 했는데
네네. 네네. 죽일 놈은 아니네요.
동현아, 마파두부 완성됐대.
히틀러는 말하자면
마파두부요?
어.
먹고 와, 먹고 와도 되나요?
히틀러는 이제 끝나자마자 죽인 놈이 바로 됐고
같이 가자.
네.
아하.
그러니까 신으로 그렇게 충성만세를 했는데
어. 어. 넌 어디 가니?
마파두부.
아, 동현이가 갖고 올 거예요. 좀 계세요. 예. 네. 그래서. 어.
그랬는데 그런 인간이 있었던 것 자체가 치욕이래.
아하.
근데.
아, 백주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먹을 복이 있어요. 일로 와요. 동현 씨 일로 와.
아, 정말요?
마파두부. 마파두부 좋아해?
음, 좋아하죠.
이렇게 끓고 있는 데다가 두부를 접어 넣으면 돼요.
이게 아까 보여드린 거. 이거를 여기다가 빼, 빼.
아, 맛있겠다.
중국 가본 사람은 맛있는데.
안 가봐도 맛있을 수 있, 있지 않나요?
그럼 다 된 거예요. 마지막, 마지막 만든 건데 잠깐만요.
도망가라는데 맛없다고?
누가 그래?
저기.
아이디 다 봤어요. 그, 그, 샘내서 그러는 거예요. 자기들이 못 먹으니까.
어.
일단 제가 맛을 먼저 보고요. 음. 진짜 중국 맛이에요.
중국 맛이 뭐지?
完成了。
느낌은 죽이죠. 예.
귀여워.
맛은. 예.
먹어봐도 되는 건가요? 왜 이렇게 불안하게.
아니 이게 왜냐면 예?
맛 체험이 뭐예요?
마, 아 이거 한번 먹어봐야 돼. 중국으로 랩을 전파하러 가려면 중국의 문화를 알아야죠. <laughs> 네. 아,
이거 왜, 이거 왜 주려고 한 거예요, 저를?
몸에 좋은 겁니다.
왜 이거 놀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 왜 준 거야, 나한테 갑자기? 아우, 아!
그걸 먹어 그러고?
아, 너무 맛없다, 아! 너무 써!
쓴 게 아니라 마, 혓바닥이 마비되지.
네, 아!
자, 물 먹어.
알았어.
그 위장이 마비될 거야.
예, 예. 아! 그거 갖고 가니까 이거.
이걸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럼 아, 아빠, 아빠도 이런 거 좋아하시면 좀 더 뿌려줄까?
아니, 아빠는 맛집을 먹어요.
그 마, 여기서 얘기하는 그 마집의 마하고 이 마하고는 전혀 다른 겁니다.
전혀 달라요?
그럼, 그럼.
네, 많은
아, 나 그건 줄 알고, 그건 줄 알고, 어우.
내가 평상시 존경하고 좋아하는 김구라 씨로 해서. 자, 해골 바가지, 네. 해골 선생님!
문 열어드릴게요.
네.
네.
다음 전제. 러시아 갈까요, 러시아?
음, 러시아.
어, 동현아! 아, 동현아!
예.
금강산도 식후경 먹으면서 합시다. 예, 자, 인민들, 백성들을 위해서, 예, 음식이 왔어요.
예.
예.
독살. 아, 네. 그 말 되네요. 네. 독살. 아마 내일 아침에, 예, 시원하게 그동안의 변비를 다 해결할 겁니다. 네.
드세요, 좀, 선생님.
예. 예.
그래? 어.
이거 좀 오리지널 중국식이라 좀 짤 수도 있으니까.
음. 음. 자, 아, 좀 드세요. 숟가락.
아, 공부해야죠. 예, 빼주세요.
한 입만 더 먹고요.
아, 너는 왜 자꾸 식사를 하고 앉았니? 아, 남들이 보면 굶긴 줄 알겠다. 아.
아, 김구라 씨 안 먹었어요? 아, 눈치 깠어요. 확실히 눈치는 정말 엄청나요. 네네네. 음. 자, 이제 집에서 있는 재료로 만드는 마파두부를 정말 맛있는 마파두부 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韩式麻婆豆腐。
우리 한국식 마파두부에는 양파가 들어가요. 양파가. 의외로 중국식 양, 마파두부에는 양파 안 들어갑니다. 양파 밥공기로 하나, 돼지고기 이것도 한 컵입니다. 두부 한 모 기준이에요. 돼지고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컵은 넣지 마세요. 잘 풀어주세요. 두반장 대신 들어가야 돼. 두반장이 없잖아요, 지금. 집에. 집에 두반장 있는 분 손 없을 거예요. 손 들지 마세요. 지금 바쁘니까. 두반장 대신에 뭘 넣어야 되냐면 고춧가루를 넣어야 돼요. 그럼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매운 게 좋아하면 더 넣으세요. 매운 걸 싫어하면 덜 넣으면 돼. 괜히 네가 시키는 대로 했더니 매워서 못 먹겠더라 이놈아 하지 마시고. 아셨죠? 중요한 건 두반장 대신에 된장을 넣으면 돼. 된장. 두반장이 된장하고 고춧가루하고 섞어놓으면 비슷한 맛이 나요. 요 정도 한 숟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고추장 반 숟갈. 놀랬죠? 다진 마늘. 나는 마늘을 좋아하니까 두 숟갈. 간장 사분의 일 컵. 애간장, 아우고 애들이 좋은데. 네. 애간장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 볶아주고 물 가득 두 컵. 주사위 크기로. 예. 자, 국물이 보세요. 질퍽질퍽하죠. 거의 찌개 같잖아요. 이거를 걸쭉하게 만들어 드리는 게 뭐라고요? 전분 쓰시는 거 맞고, 네, 네. 전분, 네, 전분. 반 숟갈 넣고 삼분의 일 컵 넣습니다. 네. 이렇게 떠들면서 하는데도 맛있어요. 아, 아까 있을 때 요리왕 비룡을 좀 틀어달라고 그래야 되는데 다 가셔갖고. 도리어 지금 좀 싱겁습니다. 노설탕, 슈, 내가 아까 설탕 안 넣었나? 넣는 것 같은데? 설탕 안 넣어서도 이렇게 맛있게 나오나? 오, 신기한데? 설탕을 안 넣고도 이렇게 맛이 나오네. 덮밥. 참고로 덮밥 만드실 때 절대로 전체를 덮지 마세요. 한쪽만 덮어야지 맛있어 보여요. 마무리로 참기름을 죽어요, 이거 진짜. 참기름을 살짝. 자, 이거 제가 먼저 한 입 먹어볼게요.
尝一尝吧。
보셨죠? 어이, 어이구, 또 왔어요. 또 오셨는데?
마파두부 나왔다고 텐미미가 나오네, 텐미미가. 예. 날라다니는 거. 에이, 미각이 마비됐습니다. <laughs> 아까, 아까 마라를 먹어갖고. 맛없어요? 모르게. 짜다고요? 와, 억울하다. 이게 잘못된 거예요. 아, 이게 어떻게 짜? 싱겁지.
이게요?
어우, 잠깐만 봐.
짜, 짜죠?
뭐가 짜요? 잠깐만 기다려. 아니야, 잠 운, 운명을 칠 때가 아니라니까요. 나. 아이, 잠깐만 기다리시라니까. 어우, 복수하는데? 공정한 판단. 마파두부 먹어봤죠? 아니, 좀 이상한데? 자. 어때요? 짜요? 짜요? 엄마 이상한데? 아니, 진짜 오해예요, 오해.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내가 아까 이렇게 펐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래요. 해보세요. 내 말이 <laughs> 거짓말인가. 아니, 먹어봐요. 아, 나 참. 자,
종료하겠습니다.
아, 두부김치를 해달라고요? 음, 두부김치? 두부김치 해드릴게요. 두부를 먼저 삶고 계시면 됩니다. 두, 두부김치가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워요. 삼겹살 썰어놓은 거 두 장인데 기럭지를 잘 모르겠으면 자, 보세요. 손이랑 어디 되나. 이 정도 기럭지. 그대로 후라이팬에 놓으시고 구세요. 양념간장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두부김치에 양념간장 의외로 쉽습니다. 간장 일 대 물 일, 깨. 그 다음에 딴 거 없어요. 갈아놓은 마늘 있잖아요. 마늘 조금만 넣어놓고 이렇게 펴놓으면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뭔가 한 것 같죠? 아무것도 안 했어, 이거. 아, 뜨거. 자, 이렇게 잘라줘요. 급하니까 지금 하는 거고 원래대로 하면 기름 충분히 우러나고 약간 노리끼리 할 때까지 그냥 놔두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깜짝 놀랄거려. 김치 볶는 게 그냥 볶는 게 아니에요. 물을 깜짝 놀랐죠? 이 다음에 양념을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다진 마늘 하나, 고춧가루 둘, 우리의 귀염둥이 설탕 하나, 간장 한 숟갈, 두 숟갈, 세 숟갈, 네 숟갈, 다섯인데 짜면 들려도 되고, 이거 나중에 알아서 간 보세요. 졸이면서 세팅 준비. 두부를 통째로 도마에다 올려놓고 쓰려면 손대요. 이 상태로 칼로 싹, 싹. 그리고 약간 흔들어주면 사이사이가 벌어져요. 그 다음에 이후에 참기름을 살짝, 짝. 그 다음에 진짜 중요한 포인트, 깻잎 있으면 깻잎, 어, 깻잎 없으면 상추, 뭐든지 준비해서 두부를 피하게 만들어요. 이렇게 싹. 그 사이에 쫄고 있죠? 김치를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한 컵 정도나 한 컵, 두 컵 정도. 이거 김치 좋아하면 김치 많이 넣으시고, 아직 물기가 다 안 졸은 상태에서 김치 넣은 거예요. 생각보다 파하고 양파하고 고추를 천천히 넣어야 돼요. 마지막에. 미리 넣으면 숨 죽어서 맛이 없어 보여요. 이건 맛을 내는 게 아니라 모양을 내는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마무리는 뭐냐면 참기름. 역시 참기름 이쁘죠? 이거의 포인트는 졸이다 볶는 거예요. 김이상공 뭐 와서 먹을 사, 시간은 안 될 것 같아.
엠에프티 공육 모든 생방송의 종료까지 일 분 남았습니다.
다 됐어요. 자, 두부김치는 비주얼로.